이번 시간에는 도움닫기, 발구르기, 손짚기, 공중동작, 착지를 연결하여 다리 벌려 뜀틀 뛰어넘기를 해봅시다. 정확한 동작으로 뜀틀을 뛰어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볼까요? 세 걸음에서 다섯 걸음 뒤에서 가볍게 도움닫기를 하여 모든 발로 발구름판을 힘껏 구릅니다. 팔을 뻗어 몸을 살짝 앞으로 기울이며 뜀틀의 먼 쪽을 손으로 짚습니다. 이때 양팔에 힘을 주어 체중을 버팁니다. 양손을 짚으면서 다리를 양옆으로 넓게 벌린 다음 몸을 앞쪽으로 끌어당깁니다. 손을 떼고 공중 동작에서 고개를 들어 착지할 곳을 바라봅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양팔로 균형을 잡으면서 착지합니다. 전체 동작을 연결하여 다시 보고 다른 각도에서도 살펴볼까요? 이제 다리 벌려 뜀틀 뛰어넘기에 자신있게 도전해봅시다.